대당서역기 제오 권 육. 중인도 육 개국 삼. 일. 갈약국사국 삼. 아버지의 이름은 파라갈라벌탄나이고 형의 이름은 갈라사벌탄나이다. 파라갈라벌탄나는 당나라 말로는 작광증이라고 한다. 갈라사벌탄나는 당나라 말로는 왕증이라고 한다. 왕증은 맏형으로서 왕위를 이어 덕으로 나라를 다스렸다. 그런데 동인도 갈라나소벌랄라국의 설상가왕은 언제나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갈라나소벌랄라는 당나라 말로는 금이라고 한다. 설상가왕은 당나라 말로는 월이라고 한다. 이웃나라에 어진 군주가 있어서 우리나라의 화근이 되고 있다. 그리하여 만나기를 청한 뒤에 그 왕을 살해하고 말았다. 백성들은 군주를 잃고 나자 나라 또한 황폐해지고 어지러워졌다. 이때 대신 파니는 견식이 있었으므로 사람들이 모두 그를 깊이 존경하며 따르고 있었다. 파니는 당나라 말로는 변료라고 한다. 이 대신이 주위의 신하들에게 말하였다. 나라의 대계를 오늘 정하기로 합시다. 선왕의 아들이며 세상을 떠나신 군왕의 동생은 인자한 성품을 지닌 데다 효경심이 있으며 부왕의 어지심을 그대로 이어받은 분이니 그로 하여금 왕위를 잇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각자가 자신들의 뜻을 말하였는데 대중들이 모두 다 그의 덕을 우러르며 다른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다. 이에 좌우의 신하들이 이를 맡아서 함께 나아가 그에게 권하여 말하였다. 왕자께서는 들어주소서. 선왕께서 공덕을 쌓고 국조에 광명이 있었습니다. 왕증이 뒤를 이어 장수하기를 바랐으나 대신들이 현명하지 못하여 그 몸을 원수의 손아귀에 내맡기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나라의 크나큰 수치이며 신하들의 죄입니다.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나 시속의 노래들도 모두 명덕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천하에 임하셔서 나라의 원수를 쳐부수고 국가의 치욕을 씻으신 뒤에 부왕의 업을 빛내신다면 그 공로가 어찌 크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부디 물리치지 말아주소서. 왕자가 말하였다. 왕위를 잇는 막중함은 예나 지금이나 어려운 일이다. 누군가를 군주라는 자리에 들이기 위해서는 마땅히 잘 살펴보아야 한다. 나는 실로 덕이 부족하여 아버지와 친형도 나를 내버려 두었거늘 추대를 받아서 대위를 잇는다 해도 어찌 능히 과업을 이룰 수 있겠는가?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가 내가 적임자라고 해도 어찌 감히 내 자신의 허약함을 잊겠느냐? 지금 금가하 가에는 관자재보살상이 있는데 많은 영험을 내었다고 하니 그곳에 가서 청하여 보자. 그리하여 곧 보살상 앞에 가서 단식을 하며 기도하였다. 보살은 그 지성스러운 마음에 감동하여 모습을 나타내고 물었다. 너는 무엇을 원하는데 이리도 간절하게 기도하느냐? 왕자가 말했다. 저는 그저 재앙만을 쌓았을 뿐인지라 자애로운 아버지를 떠나보냈고 그 형벌이 더욱 혹독하고 무거워서 인자한 형은 살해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스스로 덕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백성들은 저를 추대하여 왕위를 잇게 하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부왕의 업을 빛내게 하려고 하나 저는 어리석어서 아는 것이 없으니 감히 성스러운 가르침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보살이 말하였다. 너는 지난 세상에 이 숲속에서 연야필추였는데 게으름을 피지 않고 정진하였다. 이러한 복의 힘을 이어서 이렇게 왕자로 태어난 것이다. 그런데 금이국의 왕이 부처님의 법을 훼손시켜 놓았으니 너는 왕위를 이어서 나라를 다시 융성하게 일으켜야 하며 자비를 뜻으로 삼고 중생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을 항상 품어야 할 것이다. 그리하면 오래지 않아서 장차 오인도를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다. 국운을 길이 이어지게 하려면 마땅히 나의 교훈을 따라야 할 것이다.